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이 귀한 믿음의 가정에 귀한 딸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예은이가 태어나게 하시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우리 아틀란타 새로남교회에 나왔사오니 주여, 우리 예은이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랄 때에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이 사랑스러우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사랑받고 모든 사람들이 사랑받는 귀한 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라오게 하시며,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천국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름 그대로 일평생 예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원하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온 세상에 전하는 귀한 믿음의 딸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일평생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건강 지켜주시고 지혜와 명철과 능력이 뛰어나게 하시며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어주시어서 성령의 각종 다양한 은사를 허락해 주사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의 은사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예은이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귀한 역사 나타나게 하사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예은이가 되어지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과 함께 축복하오니 믿음으로 기도하고 선포한 대로 사무엘 선지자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졌던 것처럼 주의 종의 믿음으로 기도하고 선포한 대로 예은이 평생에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옵시고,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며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위대한 딸이 되어지도록 온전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